대구시는 올해부터 국채보상운동 기념일인 이월 이십일일을 대구시민의 날로 정하고 이날부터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일까지 대대적인 대구시민주간 행사를 열 계획이었습니다. 기념식부터 공연, 학술대회, 전시회 등 대구시와 유관기관들이 준비해온 세부 행사는 약 삼십 건에 이릅니다. 대구시민주간으로 달궈진 축제와 시민화합의 분위기를 삼월 대구 경북관광해 선포 행사로 이어나가 대구시를 국내외에 대대적으로 홍보할 계획이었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대구시민주간 세부 행사 가운데 절반 이상이 연기되거나 축소됐습니다. 대구 시민의 날 기념식과 제육십 주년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식은 일정대로 진행됩니다. 다만 기념식 참석 인원을 당초 계획보다 절반으로 줄이고 좌석 실명제를 운영해 감염증 확산을 방지키로 했습니다. 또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는 국채보상운동 기록물 전시, 대구미술관과 근대역사관, 향촌문화관, 방자유기박물관에서 열리는 각종 기념전시 행사도 안전대책을 마련한 후 개최합니다. 하지만 이이팔 민주운동 재현 행사와 기념 뮤지컬 공연, 열린 음악회, 시민의 날 선포 축하음악회, 대구 광주 현대무용교류전 등 대규모 집객 행사는 연기하기로 했습니다. 각종 학술 세미나와 토론회, 시민 걷기대회 등 다수의 시민들이 참여하는 행사와 공모 행사도 추후 열리는 컬러풀 페스티벌 등의 일정에 맞춰 개최하는 것으로 일정을 변경했습니다.
원래 첫 해이기 때문에 어, 시민들이 많이 참여하는 행사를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어, 아쉽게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어, 다중집합 행사는 어, 대부분 행사를 좀 연기를 하고 시민의 날 행사하고 이이팔 기념 행사 할 때에도 아, 열화상 감지 카메라라든가 손소독제, 마스크 등을 좀 준비를 해서 시민 안전에 어, 이상이 없도록.
코로나십구의 공포가 새롭게 출발하는 대구 시민의 날과 육십 주년을 맞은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행사까지 덮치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.